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 귀한 시간을 마련했다는 것을 사전에 보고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4주 동안 강남구에서 짧은 기간이지만 행정지원의 그런 노력에 나오실 수가 없어요.
강남구가 30일 삼성2동 주민센터에서 여름방학 대학생 행정체험 연수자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는 7월 1일부터 30일까지 행정체험 아르바이트를 통해 구정을 체험한 대학생 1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들은 전공과 거주지 등을 고려해 구청 각 부서 및 각 동 주민센터에 배치돼 각종 행정 업무를 비롯한 민원 보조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걸 이제 생각하는 거였는데 이렇게 주민센터에 가서 업무를 볼 때는 그냥 분들 되게
학생들은 이 자리에서 행정체험을 통해 느낀 점을 말했으며, 현장에서 구정 업무를 맡아볼 수 있어서 좋았다는 의견을 공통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저 입장에서는 다양한 업무.
또한 이 자리에 참석한 구청장은 대학생들의 궁금한 점을 답해주며 인생 선배로서의 따뜻한 조언도 잊지 않았습니다.
몇 번이나 생각하셨어요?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여름방학의 구정 업무 체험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
깨끗한 도시, 가장 정돈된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강남대로의 경우는.
이 정도입니다.
소중한 경험과 추억이 됐길 바랍니다.
우리 강남구에서는 2000